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삼귀. 반야심경 동독.
반야바라밀다신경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조견오온계공도일체고예사리자색불이공공불이색 색적시공공적시색 수상행시역구여시사리자시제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정불감시보공중무생무수상행시무아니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무한계내지무의식계 무무명영무무명진내지문호사영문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덕 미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고심무가예무가예고 무유공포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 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보설반야바라밀다주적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정법가 큰 스님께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대광광불 화엄경 용수보살 약장계 나무화장세계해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 제대성 근본화엄전법륜 해인삼매세력고 보현보살제대중 직금강신 신중신 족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화신중 주해신 주수신중 주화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왕 김나라 마후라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리천 양아천왕 도솔천 화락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광엄천 면정천왕 광가천 대자재왕 불가설 보현문수대보살 법회공덕 금강당 금강장극 금강해 강영당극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거벽이부해각등 우바세장 우바이 선제동자 동남여 기수무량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식 문수사리 최제일 더군해운 선주성 미가해탈여해당 유사비목구사성 성렬바라자행여 성견자재주동자 구조구바명지사 법보계장여보안 무염조강 대광왕 우동우바변행회 우바라와 장자인 아시라성 무상성 사자빈신 바수미 이실지라 거사인 관자재존 여정치 대천안주 주지신 바산바연 주야신 오덕정광 주야신 이목관찰 중생신 오구중생 묘덕신 적정음의 주야신 수호일체 주야신 계부수화 주야신 대원정진 역구호 묘덕원만 구반여 마야부인 천주강 변우동자 중해강 현성경고 해탈장 묘월장자 무성군 재적정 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덕력 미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주 어차법회 운진내 상수비로자나불 어연화장세계해 조화장엄대법륜 시방허공제세계 역구여시상설법 6664급여상 111 역구일 세주묘엄열애상 보현삼매세계성 화장세계노사나 열애명호사성제 강명각품 문명품 정행현수 수미정 수미정상계참품 보살십주범행품 말신공덕명법품 불설야마천궁품 야마천궁계참품 십행품여무진장 불설도설천궁품 도설천궁계참품 십회향급 십지품 십정십통 십인품 아성지품 여수량 보살주처 불보사 열애십신상해품 열애수호공덕품 보현행급 열애출 이세간품 입법계 십이신법.
만개송경 39품 원만교 풍송차경신수지 초발심시변정가 안자여시국토해 신영비로자나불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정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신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적일체 다적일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역여시 무량원법적일령 일념적시 무량겁 구세십세 호상적 인불잔난격별성 초발심시변정가 생사열반상공화 이사명연 무분별 식불보현대인경 능인해인 삼매중 원출여의구사이 우보익생만어공 중생수기덕일이 시보행자 환본제 타식망상필구덕 무연성교 차여의 기가수분덕자량 이다라니 무진보 장엄법계 실보전 공자실제 중도상 구대구동
오늘 <clears throat> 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10권이 나왔습니다. 역시 10권 점안법회를 시작하는데 서문을 모두 넘겨주십시오. 서문을 우리 함께 천천히 마음 담아서 읽는 것으로 점안 의식을 대신하겠습니다. 책 다 폈죠?
화장장엄 세계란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주변의 천지 만물과 산천초목 이 모든 것입니다. 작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포 하나하나에서부터 크게는 수백억 광년 저 멀리에 있는 이르기까지 모두가 화장장엄 세계입니다. 이들 모든 화장장엄 세계에 무거운 은혜를 입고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일체 화장장엄 세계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강설이 이제 10번째 이르렀습니다. 10권의 강설책이 나오기까지 가깝고 먼 수많은 화엄성중님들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참으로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으로 장엄한 성스러운 대중들입니다. 저희 오늘이 있기까지 일일이 다 열거 못한 스님과 도반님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올립니다. 병고를 앓기 전부터 법당 마련 등 큰 은혜를 입으며 함께해온 금요법회 법우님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까지도 화엄경 공부를 함께하고 있음에 더욱 감사드립니다. 문수경전연구회에서 화엄경 공부를 함께하는 여러 스님들께 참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랜 투병 생활을 묵묵히 지켜보며 알게 모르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자 여러 부분으로 마음 쓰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 다해 감사드립니다. 화엄경 말없이 봉사하시는 봉사자 화엄성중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무엇보다 다음 카페 염화실 회원 모든 분들 그리고 끊임없이 녹취하여 글을 올리고 댓글을 달아서 많은 법우님들이 함께 공부할 수 있게 해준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화엄경 강설책이 나오기까지 여러 가지로 애쓰시던 다음엔북스 출판사 관계자 여러분들께 큰 감사를 드립니다. 이 화엄경 강설이 다 출판되기까지 꼼꼼한 교정을 스스로 맡아 애쓰시는 월역보살님들께 진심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화엄경 강설을 구입하여 공부하고 계시는 독자 여러분들에게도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혹은 이미 잘 아는 분들과 또는 전혀 모르는 분들의 소리 없는 무주상 동참으로 염화실지와 화엄경 강설과 사경책 등 각종 불서를 법공양할 수 있게 해주신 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원력이 법공양 운동이기에 더욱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미처 생각하지 못한 유연무연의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진심으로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으로 장엄한 성스러운 대중 화엄성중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셔서 이 세상을 화엄경으로 꽃장엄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화장장엄 세계입니다. 이 모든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참으로 그 빚이 태산 같습니다. 모든 불보살님들과 일체 화엄성중들의 가호 아래 이 불사를 원만히 성취하여 저희 임무를 다하는 것으로 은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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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서문은 조금 특별하지요. 그동안 10권을 내면서 한 번도 인사 이야기가 없었습니다. 대개 이제 책을 내면은 그 서문에는 그 책이 나오기까지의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인연들에 대해서 의뢰의 그 인사를 하게 돼 있는데 9권까지 쓰고 싶었는데 참 참았습니다. 참고 그래도 10권은 쓰고 인사를 해야 인사 받는 사람도 그렇고 인사하는 사람도 그렇고 그 뭔가 믿음이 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첫 권에 이런 인사를 해야 그런데 너무 성급한 것 같기도 해서 그래 10권이 될 때까지 참다가 이렇게 10권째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clears throat> 사실 은혜를 여러 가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많이 입으면서도 깍듯이 인사를 잘 안 해요. 표현력도 부족하지만은 좀 이제 <clears throat> 또 그 불교에서는 뭐 그 일일이 또 그렇게 그 인사하는 것도 좀 그렇고 받는 사람도 좀 쑥스러워하는 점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쯤에 와서는 꼭 인사를 해야 하겠기에 그래서 내 딴에는 <clears throat> 안 잊어버리고 다 한다고 했는데 혹 빠진 사람들이 있을까 해서 이 외에도 미처 생각하지 못한 유연 무연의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것이 제가 그동안 뭐 88년도부터 법공양 운동을 개인적으로 쭉 해왔는데 근래 와서 스님들도 공부하러 그렇게 <clears throat> 많이 오시고 도대체 줄 줄 몰라요. 스님들도 5년이 됐는데도. 또 우리 금요법회 불자님들도 이제 갈수록 자꾸 불어나면 불어났지 줄지를 않는 거야. 이런 것들이 힘이 돼가지고 이제 화엄경 강설 입으로만 이렇게 현전 대중을 위해서 할 것이 아니라 이것을 영원히 공부할 수 있는 교재로 남겨야 되겠다 해서, 그래서 이제 화엄경 강설을 이제 쓰기 시작해서 드디어 10권이 여러분 앞에 이제 돌아왔는데, 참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뭐 내가 무슨 생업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모두가 여러분들이 회비 내시고 법공양이라고 또 이제 정성스럽게 이제 모아서 내시고, 또 이제 무슨 일이 있으면은 또 가족 가운데 무슨 일이 있으면 또 그걸로 이제 법공양이라고 내시고, 또 <clears throat> 심지어 뭐 교통사고 나가지고 합의금 받은 걸 갖다가 갖다 낸 사람도 있고, 꿈에 또 내가 나타나가지고 또 내라 하더라나. 난 생전에 살다 그런 일도 처음 봤어. 아, 오늘 아침에 대구에서 있는 대구 보살님들이 내 여기 와서 봉사하시는데, 이 봉사자들도 너무 고마워요. 그 일일이 고맙다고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여기다 책에다 아예 그냥 봉사자들 고맙다고 못 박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특별히 이제 <clears throat> 그 우리가 함께 알아야 할 분이 있어요. 이분은 내가 저기 <clears throat> 송도 쪽에 대법사라고 하는 절에서부터 인연이 됐는데, 지금 나이가 80이라 수년 전부터 자기 49재를 내가 살았을 때 지내고 가야지, 지내고 가야지. 그래야 내가 마음이 홀가분하겠다. 내가 죽은 뒤에 누가 내 49재를 제대로 지내줄 것이며, 그 지내주는 게 어디 내인데 공덕이 또 되기나 되겠나. 내가 살아생전에 닦고 가는 게 그게 진정한 49재다. 아, 이 불교 공부가 이쯤에 이르는 거예요. 이쯤에 이르러서 우리는 사실은 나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 그런데 꼭 1,000만 원을 모아가지고 그 법공양을 올려서 내 49재를 대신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수년을 모았는데 700만 원밖에 못 모은 거야. 그 1,000만 원 모을 때까지 이게 누가 보장하냐고. 살아있는 것을 누가 보장하며 모았다 하더라도 그게 마음이 변할지 상황이 변할지, 예. 내가 그것을 전달하고 갈 수 있을지 못할지 아무도 보장이 안 되는 거라. 그래서 80이 되면서 그것을 들고 와가지고 법공양에 쓰십시오. 그야말로 금세기 최고의 축제 화엄경 강설하고 또 그 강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 이런 마음을 낸 분이 있어요. 일어나서 한번 보여줄까? 좀 일어나봐.
예. 그래서 이러한 일은 자랑이 아니라 참 불교를 공부하고 그동안 절집안에 참 수십 년을 그렇게 부처님 앞에 다니면서 기도하고 해서 드디어 이 정도의 마음에 이른 거예요. 이제 홀가분한 거야. 더 건강해지고 앞으로 뭐 100살, 뭐 120 살지도 몰라. 뭐 80, 누가 저 80이라 하겠어요. 그 공부하러도 안 왔어. 저기 대법사에서 내가 몇십 년 전에 인연이 돼가지고 늘 거기 이제 대법사에 다니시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제 앞으로 꼭 나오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오늘 또 한 분 소개할 일이 있어. 호주에서 법공양을 내시고 마침 여기 법회에 참석하려고 어제부터 내려와서 요 밑에서 주무시고 오늘 오신 분이 있어. 일어나요. 두 분 다 일어나 저기. 도반하고 같이 왔어요. 일어나요, 같이. 예. 같이 일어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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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clears throat> 계신 분은 호주에 계시고 이쪽에는 이제 도반인데 선방에 열심히 다니시면서 다 보기만 해도 벌써 차분하게 아주 정숙하고 차분한 그런 선방에서 그 닦은 모습이 아주 눈에 드러나는 아주 그런 두 분의 아주 도반이 저렇게 이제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호주서 내 책을 읽고는 얼마나 감동해가지고 그 참 그래서 책을 내가 법공양 하려고 하는 이유가 그런 데 있습니다. 생전에 듣도 보도 못한 사람이 어디서 내 책을 한 권 보고는 감동해가지고 읽고 읽고 또 읽고 밑에 줄을 끄고 그래가지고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군가 한국에 있을 때는 잘 몰랐는데 호주 가서 인연이 또 그렇게 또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또 한국에 온 김에 어떻게 하더라도 이 사람 한번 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래 <laughs> 어제 또 절에 올라와 왔었어요. 그 얼마나 고마워. 이런 분들을 통해서 또 내 그야말로 힘이 나고 그렇습니다. 그런 <clears throat> 인연하며 낱낱이 밝히진 못하지만은 또 오늘 저기 어떤 거사님은 또 군산서 오셔서 또 일어나 봐요. 군산서 오신 거사님 어디 갔어? 저쪽 뒷방에 있나? 군산서 오신 일어나요. 저기 군산서 오신. 저분도 여기에 참석하려고 어제 왔어. 어제. 예. 오늘은 안 보이는구만. 저기 저 안산서 오시는 그 한 달에 한 번씩 꼭 출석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참 화엄경의 위력.